안녕하세요. Art storyteller 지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처용무와 그 반주음악인 수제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흥청망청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사전적 의미는 흥에 겨워 마음대로 즐기는 모양입니다. 사실 이 말의 어원은 연산군이 모집한 기생예술 집단인 흥청에서 유래했습니다. 연산군은 자신의 유흥을 위해서 각 지역에 내로라 하는 예쁜 기생들을 모아 흥청이라는 기생예술 집단을 만드는데요. 이 흥청이라는 집단에 의해서 처용무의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본래 역신을 물리치는 무속절의 형태에서 예술적인 군무 형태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처용무는 청, 홍, 황, 흑, 백의 오방색 의상을 입고 다섯 방위인 동, 서, 남, 북, 중앙으로 서서 춤을 추게 됩니다. 이것들은 음양오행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행하던 독무에서 벗어난 군무는 더욱 아름답게 보였을 것입니다. 특히 연산군은 처용무를 무척이나 사랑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자신이 직접 처용탈을 쓰고 빈번하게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는 자신의 광기를 다스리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승화시키기 위해 처용무를 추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처용무는 현재 사단법인 국가무형문화재 처용무 보존회를 통해 유지, 전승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답니다. 수제천은 임금의 수명이 하늘처럼 영원하기를 기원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이러한 히스토리를 지닌 처용무의 반주음악 수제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수제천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그리고 어떤 특징을 가진 곡일까요? 수제천은 본래 백제가요 정읍사를 가사로 하는 곡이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신라 처용무 반주음악이라더니 백제 정읍사랑 무슨 관계지? 처용무는 워낙 유명한 만큼 많은 반주음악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제천이죠.
정읍사는 행상 나간 남편이 돌아오지 않자 아내가 달에게 그의 안부를 묻는 내용이죠. 남편을 생각하는 아내의 애틋한 마음이 잘 담겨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내용의 가사는 탈락하고 기악곡으로 연주되고 있습니다. 수제천은 임금의 수명이 하늘에 닿을 만큼 장수하기를 기원하는 곡입니다. 따라서 아주 느리고 웅장하게 연주되는 특징을 갖고 있죠. 굉장히 느리면서 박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연주자들 간 호흡을 맞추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연주자 간 호흡을 맞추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기덕쿵에 있습니다. 장구가 처음에 기덕쿵이라고 갈라칠 때 전체의 속도를 가늠하고 연주자 간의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또 곡이 너무 느리다 보니 주선율을 연주하는 피리 연주자들이 많이 힘들겠죠. 그래서 피리, 장구, 좌고 연주자가 쉬는 시간을 마련해주고 다른 악기들이 그 선율을 받아 계속 연주합니다. 이것을 연음 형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피리 연주자들의 피로도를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수제천은 언제 연주되는 곡이었을까요? 수제천은 임금의 장수를 기원하는 그 뜻처럼 왕의 잔치 혹은 거동 등 왕실 행사에 쓰였습니다. 이럴 때는 비지엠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겠네요. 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처용무의 반주음악으로 쓰이는 것이죠. 지금까지 연산군에 의해 예술로 승화한 처용무와 그 반주음악인 수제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옛날 천년 전 신라공주와 페르시아 왕자의 러브스토리에서부터 수제천에 이르기까지 먼 여정을 이어왔네요. 코로나로 지친 우리에게 역신을 물리친 처용의 패기와 왕가의 번영을 노래하는 수제천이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잠시 수제천을 감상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